해주시는 거는 그거 지금 그 페이스북 삼십 일 만에 지워지잖아요.
네.
예, 그래서 유튜브 쪽에다 다 정리해서 올려놓고 있습니다.
네.
어, 저녁 그 건강교실 그것도 해놨거든요. 예, 예.
네.
혹시 또 찜찜하실까봐.
네.
<laughs> 예. 아, 그, 강 실장님 안 계시니까 저희끼리 그냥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돼서. 예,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이벤트 들어가 봤더니 오늘 거, 예, 화면 조금만 키울게요. 예, 들어가 봤더니 강 실장님이 어, 두 개 올려주셨, 어, 올려주신 게 있고, 예, 그리고 진재근 선생님 올려주신 거 있고, 그런데, 예, 저는 없네요. 저는 이제 그 구글 드라이브에서 이제 하는 거, 그 관련된 내용 있고, 어, 공원장님하고 정병원 대표님도 그 활용하셨던 사례 같은 거 간단하게 조금 이따, 예, 해주시고, 일단은 그럼 우리, 우리가 먼저 그냥 시작하고 들어오시면 하고, 아니면은, 어, 우리가 다 끝났는데도 안 들어오시면 여기 있는 거 그냥 읽어드리고, 예, 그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 강 실장님 들어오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동 중이시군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강 실장님은 지금 두 개 올려놓으셨던데 지금 운전하면서 설명하시기는 안 좋겠네요. 그죠?
네.
예. 공원장님은 한 주간 어떻게 뭐 활용하신 게 있으실까요?
저는 이번 주에, <clears throat> 저는 이번 주에 좀 많이 바빠가지고 뭐 따로 사용을 하거나 그런 거는 올- 이번 주에는 없고 그냥 그 ChatGPT하고 어, 펠로하고 뭐 그냥 그것만 해서 정리하고 뭐 이런 일들 조금 하고 내용들 보는 것 그 정도 했습니다.
제일 최근에 쓰신 건 뭘 쓰셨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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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중요한 건 있는 거 평소에 꾸준히 이렇게 쓰시는 거, 그게 제일 이제 자연스럽고, 예, 그러니까 지금 기본은 이제 하고 계시는 게 되는 건데, 그 한번 저런 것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바빠서라는 부분, 그걸 우리 생각은 그렇잖아요.
예.
우리 생각에는 어 그거하고 에이아이 상관없는 거 아닌가? 어, 그, 근데 이제 그건 우리 생각이고, 한번 그거에 대한 것도 그 아직은 구글 캘린더 분석 같은 거 이런 거라든가 실무 분석 이런 쪽은 좀 자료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거 자체를 한번 물어보시는 거, 내 일정은 이러이래, 이거 내 구글 캘린더 참조하고 그 다음에 내 일하는 방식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개선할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어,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해갈 수 있는 방법, 어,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제안해줘. 이런 거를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이따 사례 한번 예, 들어가지고 한번 해봐 드릴게요. 예. 자, 그 다음에 정병원 대표님은 혹시 활용해 보셨어요?
예, 최근에 한 건 했습니다. 아, 제가 블로그에 저- 아, 그 막상 글을 쓰려니까 좀 어떤 때는 막막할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함평 밤호박 미니 단호박에 대해서 어, 어떻게 블로그를 작성하면 좋겠냐고 물어봤더니 어, 그 내용을 물어서 어, 일단 음, 작성은 해놨습니다.
예. 예.
ChatGPT에 물었습니다.
예, 예. 해보시면 그 보통 때 페이스북에 올리시는 것도 간혹 이렇게 그 참조해갖고 올려주시는 것들 그런 것들이 꽤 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쓰시기 전하고 후하고?
아, 근데 그 내용이 어떻게 뒤에 딱 아, 올려주니까 제라든가 모든 것에 대해서 더 제가 생각지 못했던 것 이런 것이 얘기를 해주니까 더 좋습니다.
네. 네. 예. 그쵸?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그 강 실장님이 아마 이거 끝날 때까지 도착해서 화면 켜고 이게 안 될 것 같으시니까 그 강 실장님 올린 거 그거 한번 가볍게 띄워놨습니다.
음.
띄워놓고 두 가지네요. 하나는 둘 다 보니까 에이아이 타임즈 요 내용만 두 개 올려놓으셨는데 실무에서 엄청 쓰시면서 <laughs> 요렇게만 올려놓으신 거 보니까 예, 이 급하게 올리신 것 같아요. 예, 하나는 오픈에이아이가 공익법인 구조, 원래, 원래 공익 쪽 하겠다고 시작한 게 오픈에이아이예요. 근데 계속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래서, 어, 안에서 계속 이제 그 수익, 수익 사업 쪽으로 방향이 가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어, 확실하게 딱 일단은, 어, 쐐기를 이렇게 박은 쪽으로. 그러니까 원래, 원래 수익 자체 목적이 아니라, 어, 그 에이아이 쪽, 그쪽에 문화나 이렇게 앞으로 방향 표준 이런 거에 기여하겠다고 시작을 원래 했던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거에 대한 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그 교과 과목 이거는 제가 발표를 했던 거 내용하고, 어, 같은 것 같은데, 예. 공립학교 정규교과에다 통합한다. 이 내용 두 개 올려주셨어요. 진재근 선생님도 지금 시간이 좀 저기 한데 제 거 그냥 먼저 하겠습니다. 예.
어, 첫 번째 그냥 이야기 드려보고 싶은 거는 그 천문학 있잖아요. 천문학 분석이 얼른 생각하셔도 그 어떨 것 같으세요? 사람 힘으로 해내기가 효율적일까요? 그러지 않겠죠. 그죠? 예. 왜냐하면 요, <clears throat> 요거를 긴 시간도 하지만 또 실시간으로도 계속 이걸 봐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그 정보 수집하는 능력 쪽은 좋아요. 많이 나아졌어요. 그러니까 어, 새로운 그 장치들 이런 거 많이 띄워 올려가지고 자료는 계속해서 봤는데 이 자료가 양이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이십 테라바이트인 거예요. 날마다. 지금 공원장님 쓰고 계신 게 이 테라바이트잖아요. 구글 드라이브 쓰고 계신 총량이 이 테라인데, 총량이. 어, 근데 지금 그 이쪽에서 전체도 아니고 남반구 하늘 있잖아요. 어, 남반구 하늘. 그러니까 지구 남쪽, 예, 거기에서 본 남, 어, 하늘 쪽에서 보는 양이 하루에만 봐도 이십 테라바이트가 쌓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거를 사람이 그거를 들여다보면서, 아, 어느 게 어디 움직이고 새로운 게 나타났고 요거는 뭔 것 같고 이걸 해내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예, 근데 요거를 에이아이를 써가지고 지금, 어, 주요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를 변화 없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 싹 걸러내고 변화 있는 부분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 어떤 특징이 있다라는 그 기본 요약 같은 거를 다 해주니까 사람이 검토할 양이 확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쓴다는 게, 어, 이제 우리는 개인이니까 개인 입장에서 온 것만 생각이 되고, 아, 저런 데 쓰나 보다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조금 이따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 어떻게 우리도 쓸 수 있는 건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드릴게요. 그래서 실제 이런 걸 추적해가지고 분석하는 이런 것들이 에이아이 쓰는 쪽으로 엄청 바뀐 거예요. 많이 바뀌었는데, 어, 체계가 잡힌 그런 새로운 시스템들도 다 나오고 해갖고 쭉 했는데, 문제라고 지금 이제 일단 생각하는 건 하나는 있는 거죠. 여기 항상 그 에너지 소비량하고 탄소 배출량 이 이야기는 계속 나오는데, 근데 이제 최근에 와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저 정도 양을 어, 그 아까 남반구 하늘에서 그걸 하게 되면 그 양만 하게 되더라도 그렇게 많은데, 그걸 사람이 하게 되면 배출되는 탄소 배출량이든지 걸리는 시간이든지 이게 실제로는 더 들어갈 수도 있지 않냐. 어, 그래서 그런 쪽으로 지금 요즘 계속 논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 창작 쪽 같은 경우는 수노, 수노 쪽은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것 말고 아예 그냥 작곡을 할 때 그 보조하는 도구로서, 왜냐하면 수노 쪽에서 악보는 안 나오잖아요. 직접은 뽑는 방법은 있는데, 예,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진행하면서 방향이나 아이디어, 그 다음에 어, 그것들의 전체 맥락 이런 것들을 쫙 짚어주면서 아예 다 따라갈 수 있게 그렇게 구조 자체를 짜주는 것부터 쭉 하니까 실제는 그 아주 기초적인 작곡에 대한 부분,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단계 단계에서 실제 사람의 실력 자체를 낮게 해주는, 수노는 어 아주 많이 하다 보면 그것도 영향이 있겠지만 사, 어, 사용자의 음악적인 작곡 실력 자체를 높여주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근데 결과물만 이제 도와주죠, 일단은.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아예 쓰다 보면 전체 수준이 다 올라가는 이런 쪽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어, 하나 더 뽑아봤는데, 그 인공지능 대전, 요게 이제 곧 십사 일부터 십육 일이니까 이제 바로죠. 예, 이번 주에 바로 있는데, 어, 가시라고는 못하겠어요. <laughs> 내용 보니까 이게 평일이에요. 예, 평일날 이게 진행이 되고, 거기다가 어제까지는, 어제까지 예약하면 이제 오천 원에 됐는데, 예, 오늘부터는 이만 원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새는 뭐 앉아서 나 필요한 거 들으면 되니까. 자, 그러면 들어가서 요거 이제 그 미보치과 폴더예요. 미보 폴더. 어, 구글 드라이브는 쓰고 계시죠, 두 분 다. 예, 근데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에서 미보치과 폴더를 들어갔어요. 그러면 여기 상단 오른쪽에 어, 정병원 대표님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지간하면 여기가 이제 제미나이 사용하는 요 질문 요게 아이콘이 나타나요. 예, 그런데 어, 보니까 문제가 있더라고요. 다른 분들 거 제가 그 대행해드리고 있는 대행사들 거랑 이걸 싹 봤더니 저는 제가 잘 되니까 다 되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게 무료 버전인데 저는 이게 되거든요. 무료 버전에서. 이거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돼요. 근데 다른 분들 걸 봤더니 어, 이 아이콘이 아예 없는 케이스가 있어요. 이게 근데 누구냐면 공원장님이 그래요. 공원장님은 지금 이 테라 유료를 쓰고 있는데도 이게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어, 확, 어, 확인을 해봤는데 구글 쪽에서는 답변이 시원하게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그 이, 어, 에이아이, 요 제미나이 쪽 가입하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옵션으로 해서 가입을 추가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어, 옵션 안에가 이 테라가 또 들어있어요. 원래 제미나이를 유료로 쓰면 이 테라를 줘요. 근데 지금 이 테라는 쓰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이 테라를 취소하고 저쪽 거를 쓰는 방법, 그 방식으로 한번 전환을 일단 해보려고요. 왜냐하면 제가 써보니까 제미나이가 어, 되게 유용해요. 여러 가지에서. 물론 바쁘셔가지고 들어가갖고 여기 폴더 직접 따르고 할 일이 별로 없으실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어, 해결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그게 있고, 없는 케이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인, 어, 강 실장님 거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보니까 강 실장님은 있는데 유료 전환 안 하면 못 쓰게 돼 있는 구조, 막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제, 아, 저는 무료인데 이게 왜 되나 해가지고 이력을 쭉 찾아봤더니 저는 이제 이걸 쓴 지가 그 엄청 오래됐잖아요. 구글 드라이브를 제가 쓴 지가 오래되고 그 다음에 활용량이 엄청 많고 그러니까 구글에서 저한테 제안을 했더라고요. 제미나이 이거 어, 구글 드라이브에 적용하는 거 시작을 하는데 테스트하는 쪽으로 이거 참여하겠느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가지고 저는 된 케이스 같아요. 예. 자, 근데 이제 한번 볼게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음, 미보치과 폴더를 지금 제가 들어갔잖아요. 선택하고 특정 폴더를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한 이야기하면 일단은 요 폴더 기준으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특정 파일이면 파일, 폴더 들어가면 폴더 기준으로 이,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어, 현재 어, 폴더 운영 상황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일단 물어볼게요. 원래는 좀 구체적으로 하지만 그러면 이게 그 지피티나 이거하고 달라갖고 말을 그냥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현황을 가지고 파악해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앞쪽에 약간 지연이 이렇게 있어요. 예. 자, 그렇게 하면 현재 상황이 있잖아요. 이 파일, 폴더, 그 다음에 그게 사진, 프레젠테이션 구성이 어떤 식으로 다 돼 있는지 이게 이제 한눈에 쭉 나왔어요. 기존에도 이렇게 보면 파악을 하나하나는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요약은 잘 안 해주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운영의 개선점은 어, 이렇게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실제는 이제 한번 다 했던 건데 지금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운영 방향을 어떻게 개선을 해, 했으면 좋은지 나오는데 이게 일반 이야기가 아니라 이 폴더에 대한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온라인 활동 및 컨텐츠에 대한 부분, 컨텐츠 다양화 및 타겟팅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소셜미디어 참여도를 증진하는 데 활용을 하면 좋겠다. 라이브 방송 부분에 어, 하는 부분에 그 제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개선안, 웹사이트도 이렇게 개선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이런 포인트들을 쭉 이제 일단 개략적으로 먼저 뽑아주는 거예요. 상세 자료 요청하면 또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업무 프로세스에서도 어, 이런 식으로 초진 환자 구강문진표 디지털화하는 거 이런 식으로 지금 내용 보시면 폴더를 읽고 지금 답해주는 거 이해가 느낌이 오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되고 업무 매뉴얼 활용도가 지금 낮은 것 같다. 주간 업무 보고 쪽은 있는데 최근 활용이 안 되고 있다. 파일링 시스템 구축하는 거를 표준화했으면 좋겠다. 마케팅에 대한 부분, 기타 부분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미보 온라인 유저를 위한 온라인 핸드북 요거를 어, 진행을 요거를 다시 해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어, 프로젝트 진행했다, 마무리 안 된 거 뭐 이런 것들까지 쭉 찾아가지고 한꺼번에 바로 딱 이렇게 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거를 그냥 제안해 달라 그러면 얘가 이제 또 해주는 게 있는데 우리 PARA 배웠잖아요. 피에이알에이 어, 프로젝트, 그 다음에 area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가지고 하는 거, 그 방식으로 제안을 해달라고 해볼게요. 예, 폴더 어, 그 구성을 어, PARA 기준으로 어, 다시 제안해줘. 이렇게 간단하게 썼어요. 요, 자, 지금 쭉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예시까지 다 만들죠. 예, 자 보면은 PARA 방법론에 대해서 PARA가 어, 우리 수업에서 만든 게 아니고 원래 쓰는 거를 그때 소개를 해가지고 우리가 활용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먼저 개요는, 개요를 조금은 이야기를 해주고, 예, 그리고 여기 보면 프로젝트는 명확한 목표하고 마감일 있는 작업들, 그래갖고 예시를 실제 우리 미보치과 안에 있는 폴더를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그리고 지속적인 책임 영역, 표준 활동 이런 것들, 그게 영역, 그리고 기타 자료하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한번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재구성 제안을 해주는 거예요. 최상위 구성이야 당연히 파라고, 그 하부에서 이제 어떻게 갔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요 내용 떠나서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예시 자체를 바로 이제 내주는 거예요. 예시를 해서 프로젝트 폴더에는 오월달 마케팅 캠페인 관련된 거 우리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 온라인 핸드북 제작 요거 해당하는 거 이런 것들을 요렇게 구성해 가면 좋겠다. 그리고 어, 반복 작업, 우리 표준 작업 하고 있는 거에는 마케팅하고 환자 관리라든가 온라인 홍보 이런 부분에 대한 반복 작업, 루틴한 작업들은 요 영역으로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리소스 부분에 어, 치과의 위생정보나 소셜미디어 미디어 쪽 전략이라든가 이렇게 작업은 아니지만 어, 어떤 지침이나 기본적인 자료, 방향성, 이렇게 매뉴얼 이런 종류들이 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아카이브는 당연히 이제 지나간 자료 이렇게 정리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보시면 아래는 이제 출처가 또 이렇게 해서 밑에 간단한 거 조금 이렇게 어, 연결이 됐는데, 제가 제일 이제 그, 어, 괜찮다 싶은 거는 앞쪽에 요약하고 나서 뒤쪽에 완전히 예시까지 실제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해주니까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기가 좋겠다. 그리고 작업할 때도. 그래서, 어, 실제로 어, 이 작업은 지금 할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려고만 한 게 아니라 팔 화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폴더를 전체를 다 개선을 하려고 해요. 예, 그래서 이런 작업이 가능하다. 이제 그 다음에 특정 파일을 들어가 볼게요. 음, 자, 요 데이터는 뭐 현재까지는 밖으로 나가, 나가서 안 되는 자료가 아니니까 띄워놓고 해도 될 것 같아서요. 자, 요거는 어, 미보에서 저희가 지금 마케팅할 때 사용하는 기본 시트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시트를 들어갈 때도 상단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제미나이 쪽, 요쪽 관련된 게 이렇게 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들어가면 해당되는 쪽에서 어, 이 우리 과거에 여기에든지 집어넣는 수식이나 이런 것들 이런 거 만들어낼 때도 얘가 조언을 해달라 그러면 쭉쭉쭉 다 이걸 만들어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선 들어가서 잠깐 지금 제가 일, 어, 뜸을 들였죠? 요것 때문에 그런 건데, 어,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요약은 요, 기본으로 해줘요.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예, 그래서 지금 미보 시트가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쪽으로 지금 돼 있는 시트다라는 거 요게 설명하고 이렇게 해갖고 내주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시트가 많은데, 많은데 어떻게 어, 정돈을 하면 좋을까? 이런 식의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오늘 이쪽으로 하는 거는 어, 정병원 대표님도 그렇고 원장님도 그렇고 우리 지금 그 챗지피티라든가 아니면 펠로나 이렇게 일반 나와 있는 바깥에서 쓰는 도구들 쪽으로 익숙하실 것 같아갖고 이쪽을 거의 안 해보시지 않았을까 싶어가지고 제미나이 위주로 해드리는 거고, 실제로 지금 외부에서도 제미나이 있잖아요. 요쪽이 그 굉장히 빠른 속도로 따라잡아서 지금 거의 앞섰다고 보는 경우도 있어요. 예, 요거는 지금 이렇게 질문을 하면 파일 단위로 해갖고 들어갔을 때는 아까 폴더에서는 쉽게 해주더니 여기에선 지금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시트에 들어오면 시트에 집중을 하게 돼요. 얘가 방식이. 그래서 이런 전체 흐름보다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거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보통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내용에 그 예를 들어서 입속 모든 것 시트의, 시트의 주제를 어떻게 분류하면 좋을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위에 막연하게 일반적인 이야기, 시트가 많은데 어떻게 정돈하면 좋을까? 이건 약간 막연했잖아요. 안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시트 하나를 찍었어요. 입속 모든 것 시트 주제를 어떻게 분류를 해주면 좋을까? 이렇게 이제 하니까 거기에서 위에는 이제 타입별이고, 요거는 컨텐츠의 타입별이고, 두 번째는 주제별로 해서 일반적인 치과 내용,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임플란트에 대한 거, 교정에 대한 거, 신경치료, 사랑니, 구강질환 해가지고 하고, 나머지 양악이라든가 우린 직접 안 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치과 제품이나 이런 몇 가지에 대한 부분, 요런 부분에 대한 거, 요런 거는 기타로 해가지고 이렇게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분류 작업까지 권해주는 거예요. 지금 데이터를 기존에 쌓아놓은 게 있으니까 이게 이제 내용을, 그리고 이제 연도별 분류 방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상태별 이래가지고 다양하게 해가지고 쫙 내주잖아요. 데이터가 있으면 작업을 풀어주는 이런 게 되고, 구체적인 안에 이제 수식을 만든다든가 이렇게 해가는 거, 그런 것들도 조금만 더 해볼게요. 여기에서 어, 분류를 그렇다면 어, 분류를 어떻게 분류 작업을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 이런 식으로 했어요. 지금 참고로 이야기 드리면 이런 식으로 질문한 거 있잖아요. 이런 질문이 어, 들어와갖고 제일 그 유의하실 게 뭐냐면 챗지피티나 다른 거 쓰시던 습관에서는 우리가 별도 작업을 안 해도 다 남아 있잖아요. 다음에 들어가면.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 하는 거는 다 없어져요. 예, 그러니까 꼭 끝나고 나서 이 내용은 꼭 필요한 건데 싶으면 여기 삽입을 누르면 시트 안으로 요 내용들을 이런 거를 집어넣어 버리고, 그 다음에 복사한 거를 나중에 딴 데다 보관하는 방법도 있고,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추가 검색하는 거 이런 거 있는데 보시면 이걸 처리를 안 해놓으면 그러면 없어진다. 요거를 이제 확인을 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분류하겠다면 그 분류를 어떤 어떤 순서로 해가지고 무슨 방식을 써서 어떻게 분류해라 하는 거를 이렇게 권해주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게 이제 뭘 의미하냐면 보통 구글 시트 쓴다 아니면 내가 새로운 게 나왔다 그러면 과거에는 어, 좀 배워서 해야지, 아, 시간이 좀 저기 하고 지금은 기회가 안 되고 그 정도 덩어리가 안 되니까 어, 지금은 일단 미뤄야 되겠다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 에이아이가 붙으니까 완전히 맨바닥 상태에서도 대화해 가면서 마치 선생님이 옆에 있는 것처럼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선생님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안 쓰시던 거, 포기하고 미뤘던 거, 우리는 그게 오래 지나면 안 되는 거라고 그냥 인식을 해요, 사람은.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직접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 실장님, 혹시 뭐 끝나기 전에 소개하실 내용 있으실까요? 마이크가 안 들립니다. 켜셨는데 안 들려요. 예. <laughs> 아, 요거는 미보 시트는 일단 닫고, 예.
구글 캘린더는 분석시켜 봤습니다.
아, 거기에, 거기에서는 되셨어요?
네, 구글 캘린더 분석.
다행입니다.
네,
예. 원장님, 그, 그러면 조금, 그, 아까 말한 그 조치, 어, 서두르지 않고 조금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단계별로 하나씩 이렇게 되어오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지금. 그러면 기다려도 그냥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캘린더는 아까 바깥에서 이게 구글 캘린더 분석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일러주길래 뭐 캘린더 들어가서 그거를 파일로 변경하고 변경해서 ChatGPT 쪽으로 넣어갖고 확인한 거.
아, 그렇게 하신 거예요?
이 방법 말고.
그러면 자체에 붙은 게 아니네요.
예, 예.
예. 제 경우는 그 한번 캘린더 쪽 이렇게 보면 캘린더에는 저는 아이콘이 없어갖고 그래서 어, 원장님 쪽은 캘린더 쪽부터 붙어 나오나라고 제가 잠깐 생각을 했어요.
음, 아니고. 네,
예, 근데 이렇게 직접은 안 되더라고요.
예,
저도. 예, 예. 원래 그거는 나중에.
예.
그럼 아까 일단 그 했던 거 그러면 추진을 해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강 실장님은 아직도 목소리 안 되시면 그냥 끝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런 날도 있네요. 예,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